버리죠.
내 손에는 남자의 눈에서 마약을 다 수 있는.
내, 내, 누가 내 폰으로 게임을 진짜. 진짜 뻔해 너무.
진짜 아니야. 의식하지 않냐?
몰라.
의식하지 않은 생각이.
아, 핸드폰 집어넣고
오늘 진짜 학교에서 봤어.
학교에서 봤어.
엄청 많이 아스팔트 갈린 거 같아.
쥐도 나올 건데.
끝나지 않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
이미 이미 다 이미 가버린 거야.
어?
아니 그 하나 알았다 네로가 존나
그것도 뭐 어떻게?
모비율.
아, 저, 저, 저 수능보다 다 봐야 수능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야, 너 약속했다.
아, 하준이는 그래도 돼.
음.
오, 아직 논술.
하준이 시험지 먹어 다.
아니, 그게 아니라 하준이 굳이 수능 안 봐도 돼. 얘, 얘, 얘 계속 이어, 이어나가도 되겠어?
아, 아.
왜?
너가 그렇게 그런 생각 한다면 너
하준이 그래 수능 볼 거야, 안 볼 거야?
가야 돼.
포기, 포기 안 할 거지?
곁에 아무도 남지 않게 할 거고 너는 몸을 최후를 맞이하게 될 거야.
하준이 왜? 하준이는 이전 시험지를 보면 기분이 회복해.
너 곁에는 동물도 없을 거야. 너 곁에는 애새끼들도 없을 거야.
마지막 진도야.
어, 마지막. 야, 이거 아까 한 거랑 거의 비슷하거든? 이게 한 천 명 정도가 있어. 천 명 중에서 음, 안경을 쓴 사람이 한 사백 명 정도 된대. 됐어? 안경을 쓴 사람이 한 사백 명 정도 된대. 그러면은 이제 내가 천 명 중에서 안경을 쓴 사람이 한 사백 명 정도 된대. 됐어? 그럼 내가 천 명 중에서 몇 명을 뽑을 거냐면 한 오십 명 정도만 뽑아보려고. 그럼 오십 명을 뽑았을 때, 오십 명을 뽑았을 때 안경을 쓴 사람은 몇 명부터 몇 명까지 나와? 안경을 쓴 사람은 영 명부터 오십 명까지 나오지. 그럼 얘네를 내가 뭐라고, 뭐라고 볼 수 있어요? 영부터 오십까지를? 확률변수 X. 그렇게 볼 수 있어, 없어? 있는 상황이지? 됐어? 그럼 그때 이제 내가 관심 있는 건 요 확률 변수 X가 아니라 요 오십 명 중에 얘네들이 차지하는 비율이야. 그래서 이제 내가 관심 있는 건 요게 되는 거지. 그리고 오십 명 중에 오십 분의 X. 이렇게. 됐어? 야, 그러면 X도 확률 변수였는데 오십 분의 X도 뭐가 되겠어? 확률 변수가 되겠지. 야, 그러면은 이제 이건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우리가 오십, 오십 명을 뽑아서, 오십 명을 뽑아서 뭘 조사했어, 지금? 아니, 그 전에 뭘 조사했어? 평균을 조사했었지. 평균을 조사했었지. 그럼 그거는 뭐였어? 오십 명을 조사했을 때 내가 오십 명을 딱 뽑아서, 오십 명을 딱 뽑아서 걔네들 평균을 조사했어. 그걸 뭐라고 불렀어? 표본. 평균이라고 불렀지. 그럼 내가 이번에는 <clears throat> 얘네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십 명을 계속 뽑을 건데 한 집단만 뽑는 게 아니라 오십 명을 여러, 여러 집단을 뽑을 거야. 그럼 그럴 때마다 뭐가 바뀌겠어? 얘가 바뀌겠지. 얘가 바뀌면서 얘도 뭐가 돼? 어떤 확률 변수가 되겠지. 그럼 그때 이제 얘는 뭐라고 할 거냐면 어쨌든 이렇게 생긴 걸 우리가 비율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내가 뽑은 건 표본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뭐라고 부르겠어? 표본 비율이라고 부르고 그걸 기호로 P hat 이렇게 쓸 거야.
됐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거야. 천 명 중에 안경을 쓴 사람이 사백 명이래. 그럼 그때 안경을 쓴 사람의 비율은 하고 걔를 small p 라고 쓰고 얼마야? 오분의 이 이렇게 쓰겠지. 이렇게 쓰겠지. 그럼 얘를 이제 모비율이라고 할 거고, 내가 오십 명을 뽑았는데 그 집단은 우연히 열 명 정도가 안경을 썼던데? 라고 하면은 그때의 P hat이 뭐가 되는 거야? 오분의 일이 되는 거고, 얘를 뭐라고 하자고? 표본 비율이라고 하자고. 그냥 어떤 개념 정도로 생각하면 돼. 아까 표본 평균에서 확률 변수가 뭐가 된 거야? 확률이 된 거다 정도로만 받아들여주면 될 것 같아. 됐어? 그럼 혹시 여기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을까? 잘 생각을 해봐. 내가 오십 명을 뽑아. 이게 요 큰 집단이 천 명이 있고 거기 안경 쓴 사람이 사백 명이 있어. 그럼 거기서 내가 이제 모집단의 크기를 오십 명으로 설정을 했잖아. 그럼 거기서 이제 모집단을 이렇게 뭐 뽑잖아. 됐어? 그럼 잘 봐봐. 오십 명을 뽑았을 때 각각의 사람 오십 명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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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뽑잖아. 그럼 각각의 사람들은 한 명이 안경을 쓸 확률은 얼마야? 내가 오십 명을 뽑잖아. 그 오십 명 중에 첫 번째 사람이 안경을 쓸 확률은 얼마야?
오분의 일.
오분의 이지. 두 번째 사람이 안경을 쓸 확률은? 두 번째 사람이 안경을 쓴 사람일 확률은?
주 구백구십구
좆됐다. 내가 그걸 원하진 않았는데. 일단 다시 내가 요 집단에서, 요 집단에서 오십 명을 뽑을 건데 첫 번째 사람이 안경을 쓴 사람일 확률은 얼마야? 오분의 이지. 두 번째 사람은? 여전히 오분의 이지. 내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걸까?
독립.
그치, 서로 독립이다라는 거지. 그렇게 됐으면 사실 요 확률 변수 x는 뭘 따르고 있었어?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었지. 몇 컴마 몇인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어서 오십 컴마 오분의 이 이항분포를 따르고 있었지. 됐어? 그럼 그때 요 친구는 뭐고? small n이고 요 친구는 small p지. 됐어? 됐어? 그럼 이제 어, 왜, 왜?
아, 왜 오분의 이요?
근데 계속 넣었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복원 추출.
아, 다시 넣어.
그래 그래 다시 넣어. 하준이 뽑았다가 하준이 다시 넣어. 이렇게. 굉장한 힘이 필요하지. 나만, 나만 그러기 그래서.
나중에 비율을 잡아야지.
이제 이해됐어? 아, 그래서 혼란이 있던 거구나. 그럼 이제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럼 이제 얘를 뭐라고도 쓸 수 있어? 확률 변수 x가 뭐를 따를 수도 있겠다라고 쓸 수도 있어? 어떠한 정규분포를 따를 수 있는데 어떠한 정규분포를 따르겠다라고 쓸 수도 있어. 엔피, 엔피큐인 정규분포를 따르겠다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서 확률 변수 x는 이렇게 따를 건데, 그럼 내가 물어볼게. 내가 아까 p hat을 뭐라고 불렀지? n분의, 그치? 표본 비율이라고 하면서 n분의 large x라고 썼지? 야, 그럼 n분의 large x는 어떠한 정규분포를 따를까? 확률 변수 x에다 내가 무슨 짓을 했어? n으로 나누는 짓을 했지. 그럼 평균은 뭐로 나눠야 돼? n으로 나누면 뭐가 돼? p가 되지. 됐어? 그 다음에 얘 분산은 뭐로 나눠야 돼? n으로 나눴으면 분산은 n제곱으로 나눠야 되니까 여긴 뭐가 되겠어? 피큐. 얘 이렇게. 어, 큰일 날 뻔했네. 됐어? 그래서 이제 결론은 이거야. 어찌됐든 어떠한 집단에서 어떠한 집단에서 모비율이 요거라고 주어졌어. 어떠한 특성을 가지는 비율, 즉 모비율이 요 정도라고 주어져 있어. 그 중에서 내가 N명을 임의 추출할 거야. N명을 임의 추출할 거야. 그럼 그때 표본 비율은 어떠한 정규분포를 따를 거라고? 이렇게 생긴 정규분포를 따를 거라고. 됐어? 얘들아, 이건 내가 그래도 나름 이해시키려고 연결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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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설명을 했지만 하나도 안 중요해. 알았지? 그냥 새로운 어떠한 표본 비율이 있는 건데 이 표본, 표본 비율이라는 건 뭐였어? 전체 집단에서 안경 쓴 사람이 비록 사백 명이었지만 내가 특정한 인원, 즉 여기서는 이제 오십 명을 뽑았어. 그럼 오십 명을 뽑을 때마다 거기에서 안경 쓴 사람의 비율은 어떻다라는 거야? 달라진다라는 거야 그냥. 됐어? 그러니까 그 정도 느낌만. 알겠지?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휘리릭 하고 지나갈 거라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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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필요 없어. 일단은 뭐 여기까지는 우리가 뭐 해야 된다. 그럼 내 얘기는 까라는 대로 좀 까줘. 알았지? 근데 이걸 까라는 대로 깔려면 뭐가 중요하냐면 어떤 게 N이고 어떤 게 P인지 그걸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해. 그리고 여기서도 뭘 구별해야 될까? 모비율이랑 표본 비율을 구별을 잘 해줘야 돼. 알겠지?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봅시다. 십일 다시 일 번, 이십 번. 어느 지역 주민 중에 혈액형이 A인 주민의 비율은 삼십육 퍼센트라고 한다. 라는 건 모비율이 얼마라는 거야? 영 점 삼육이다 라는 얘기야. 그럼 그 중에서 백 명을 임의 추출할 때 small n 값이 얼마라는 거야? 백이라는 거야. 그럼 따라서 P hat은 어떠한 정규분포를 따르겠다라는 거야? 영 점 삼육, 야, 이 조졌다. 영 점 삼육 이거 하준이 계산할 거야. 걱정하지 말고. 하준 해줘.
오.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하준 네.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되겠어.
아, 현기증 나.
어...
잠이나 잠이나.
아, 지금 어. 벌써 졸려. 이천삼백.
야, 넌 안 되겠다, 이 새끼.
영 점 영.
차라리 내가 여기를 베끼고 말지. 야, 이게 영 점 영사팔의 제곱이잖아. 이게 바로 안 돼?
진짜 싫어.
아하. 아니, 그러니까 근데 봐봐. 보통 이렇게 줘. 얘가 어쨌든 뭐의 제곱으로 표현이 돼야 되지. 그럼 각각을 루트 씌워봐. 얘 루트 씌우면 얼마야? 영 점. 얘, 얘 루트 씌워봐 얼마야? 영 점. 얘 루트 씌워봐 얼마야? 그러니까 영 점 영사팔이 어려워?
아, 하진 진짜 어려워.
하준. 하준.
왜 이렇게 어려운 게 길났는데?
됐어? 아무튼 여기 계산하는 것도 그런 요령들이 필요하고 너희가 그렇게 계산하는 습관들을 좀 들여야 돼.
내가 되게
일단은 그래서 P hat의 평균과 표준 편차 우리 구했어 안 구했어? 얘가 평균이고 얘가 표준 편차지. 됐어? 그럼 이 번 문제에서 뭐 구하래? 백 명 중에서 혈액형이 A인 주민이 사십이 명 이상. 그러니까 백분의 사십이 명 이상 뭐가? P hat이 백분의 사십팔 명 요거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이것도 그냥 뭐 하면 돼? 표준화해주면 끝이야. 됐어? 여기가 백분의 사십이가 된 건 뭐야? 백 명 중에 사십이 명의 비율이라고 해서. 됐어? 그럼 이십이 번 봐봐. 이십이 번이면 이십이 번에서는 팔십사 명 이상 구십구 명 이하거든? 그럼 이거 무턱대고 영 점 팔사, 영 점 구구 때리면 돼, 안 돼? 안 되지. 뭐라고 해야 돼? 백오십 분의 팔십사, 백오십 분의 구십구 하준. 백오십 분의 팔십사면은 영 점 몇이야? 와, 이런 것도 센스가 필요해. 어쨌든 백오십을 백으로 만들려면 몇을 곱해야 돼? 그치? 삼분의 이 곱해야 되니까 팔십사에서 삼분의 이 곱하면 얼마야? 오십육. 그래서 영 점 오육 이렇게 해주면 되고, 뒤엔 어려우니까 내가 할게. 구십구는 이제 영 점 육육이 될 거야. 알았지? 하준. 아, 나처럼 어려운 거 이렇게 빨리 계산을 해줘야지. 닥쳐. 됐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별해줘야 될 건 그냥 요 정도라고. 뒤로 넘어가 봐. 뭐 몇 개 안 남았어. 그 다음 이제 모비율의 추정. 그러니까 모비율 가지고도 뭘 해보겠다라는 거야. 모비율을 가지고 표본 비율을 추정을 해보겠다라는 거야. 됐어? 그럼 여기도 식이 이렇게 되겠지. 모비율의 추정. 표본 비율을 가지고 모비율을 추정해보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모비율의 범위를 표본 비율을 기준으로 무언가를 빼고 표본 비율을 기준으로 무언가를 더할 거야. 근데 여기가 아까랑은 좀 달라. 아까랑은 뭐, 아까는 뭐였어? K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였지. 여기 이제 뭐가 되냐면 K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이야. 왜 피큐가 아니라 P hat Q hat이야? 얘가 아닌 거는 이 새끼밖에 없어서. 됐어? 이 새끼밖에 없어서. 여기까지 됐어? 근데 여기는 이것도 물어봐. 야, 구간길이를 잡는데 우리가 요만큼을 두 글자로 아까 뭐라고 얘기했지? 오차. 이렇게 얘기를 했지. 됐어? 근데 뭘 물어보냐면 오차가 가능한 최대값을 물어봐. 오차의 최대값을 물어봐. 이 오차의 최대값. 근데 조금 이상해. 왜냐면 피햇이 정, 피햇이 정해져 있으면 피햇이 정해져 있으면 피햇 큐햇 값은 정해진 거야, 안 정해진 거야? 정해진 거지. 얘가 영 점 삼이야. 그럼 얘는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칠이거든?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데 얘의 최대값은 따로 정해놓지. 어떻게 정할 거냐면 마치 피햇을 모르는 상태로. 피햇을 모르면은 여기 피햇 큐햇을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피햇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햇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그럼 내가 물어볼게. 잘 생각해. 어려워. 이거의 최대값이 얼마야?
너네 이거 몇 차식이니? 이 차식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해? 영이랑 일에 절반 지점 대입, 대입하면 얼마야? 사분의 일. 그래서 얘의 최대값을 뭐라고 쓸 수 있냐면 k 곱하기 루트 사엔분의 일. 됐어? 그래서 피햇이 비록 정해져 있지만 우리가 오차는 어디까지 조금 더 늘려보겠다야. 여기까지 조금 늘려서 더 사용을 하겠다고. 실제로는 얘를 활용을 훨씬 더 많이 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 좀 정확하게 구별을 한번 해보자 우리. 그 이십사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는 얘를 그냥 쓰는 문제야. 근데 그 뒷페이지로 넘어가서는 누굴 쓰는 문제야? 얘를 쓰는 문제야. 그러니까 일단은 그렇게 구별해놓고 한번 그렇게 써보자고. 아, 왜 이렇게 말이 나왔을 땐 얘를 써야 하는지를 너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알겠지? 아, 물론 이제 나도 지금 한두 문제씩은 풀어주겠지만. 오케이? 그리고 이거 말도 있어. 잘 들어. 최대 허용 표본 오차. 또 족같은 거 나왔지. 최대 허용 표본 오차. 이것도 발음 어려워. 류하준 옆에 있는 여진수 해봐.
최대 허용 표본
너 이 새끼 잘하네. 아나운서 기질이 좀 있네. 최대 허용 표본 오차. 됐어? 그래서 얘들아, 이 방금 최대 허용 표본 오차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에 문제가 있거든? 안 할 거야. 그냥 잠깐 이렇게 설명한 것 뿐이야. X 쳐. X 쳐. 아니, 야, 그 개념에다 X 치면 안 돼? 하준. 아, 얘 손이 위로 올라와서 방금 걱정돼서 얘기한 거야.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에만 X 쳐야 돼. 개념에다 X 치면 안 돼.
네, 죄송합니다.
하준, 안 돼.
알았어요.
아, 나 방금 되게 속상할 뻔했잖아. 아, 이 기본 문제 십일 다시 이. 이십사 번 한번 같이 봅시다. 어느 선거구의 유권자 중에서 백 명을 임의 추출했더니 N값이 얼마라는 거야 또? 백이다 라는 얘기지? 백 명 중에서, 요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내가 추출을 한 거지. 그 중에서 몇 명이 A에 대한 지지자래? 사십 명이 A에 대한 지지자면 요 백분의 사십을 뭐라고 써야 돼? P라고 써야 돼? P hat이라고 써야 돼? P hat이라고 써야 돼. 왜? 내가 뽑은 표본들의 비율이잖아. 그러니까 P hat이라고 써줘야 돼. 그때 이 선거구의 유권자 A에 대한 지지율 P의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구간을 구하라 라고 하면 P hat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해서 P P hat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아씨 힘들어, P hat Q hat. 근데 이거 루트를 빼먹었네. 이렇게 됐어? 식 이렇게 쓰면 되는데 요 P hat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된다고? 영 점 사가, 어? 영 점 사가 들어가면 되고 Q hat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돼? 영 점 육이 들어가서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 이 새끼는 계산이 좀 거시기 하네. 그치?
됐어? 그럼 너희 계산하기 싫으면 그냥 요 정도로만 쓰고 합의를 보자. 공식 쓰는 게 중요한 거지. 아, 왜냐면 이거 지금 느낌 안 좋지? 안에 뭐 들어갔어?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 들어갔는데 그거 계산 돼, 안 돼? 안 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하하.
그래서 거기 개새끼 저거 루트 육을 이 점 오라고 계산을 하래.
음.
의도가 그 있지? 아 뭐야, 착한 문제네. 해 이거는.
예?
<clears throat> 아 뭐 알아서 해.
아.
나 이십칠 번. 어느 고등학교에서 교복 디자인 변경에 찬성하는 학생의 비율을 알아보기 위하여 N명을 임의 추출하여, 그럼 N명을 임의 추출하여 교복 디자인 변, 표본 비율 P hat을 구했다. 이 P hat을 이용하여 구한 모비율 P에 대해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 구간이 영 점 칠이, 어, 영 점 칠이일육에서 영 점 팔칠팔사래. 그러면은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곱해봐. 뭐가 나와? 얘네 둘의 합. 합은 뭐가 나와? 이 곱하기 P hat이 나오겠지? 이 곱하기 P hat이 나오겠지? 얘네들의 차는 뭐가 나올까? 이 곱하기 몇 퍼센트 추정이야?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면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P hat Q hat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 P hat을 구하고 P hat Q hat을 아니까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어? N값을 구할 수 있겠지? 요 정도. 좀 하나 남았어. 좀만 버텨. 하나 남았어. 할 수 있어 우리. 얘들아 확통 뭐 거의 날림으로 한 느낌이 들지만 나는 최선을 다했고 전혀 날림으로 하지 않았어. 완벽하게 중요한 것들만 다 집어넣었어.
예.
아 진짜야. 중요, 마지막에 얘들아 마지막 문제야. 아 물론 내가 풀 마지막 문제, 니들이 풀 문제들은 남았고.
아하하.
좋아하지 마.
아.
<laughs> 어느 제약회사에서 새로 개발한 독감 예방 어 크기 N 표본 임의 추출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 신뢰구간. 신뢰구간 길이는 또 어떻게 나오고 있어? K 곱하기 아 이 곱하기 몇 퍼센트 신뢰구간이야?
구십오 일
구십오 퍼센트. 어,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원래는 n분의 p의 q인데 신뢰구간 길이의 최대값이니까 그냥 내가 뭐라고 써야 돼? 사엔분의 일이라고 써줘야 되고 얘가 몇 이하? 영 점 일 이하로 하려고 할 때 얘들아 이것도 계산 빡셀까? 전혀. 이것도 계산이 생각보다 간단할 거야. 왜?
이분의 일로 바꿔.
안 간단해. 거짓말이야. 안 간단해. 아, 왜, 아 왜냐면, 아 미안.
뭐,
아 쏘리. 야, 이 족같네 이거. 야, 이거, 이거 계산하면 루트 n이 몇 이상이야? 십구 점 육 이상이니까 n은 몇 이상이야? 십구 점 육의 제곱 이상이지.
진짜 무슨 말이야?
그래서 답이 삼백팔십오야. 알겠지? 이거 계산하면 삼백팔십사 점 몇 나오잖아. 유하지 않은데?
아.
제 제일
거의 됐었지 방금. 내가 말을 조금 빨리 했, 해서 그렇지.
아, 네.
그치. 아이씨. 내가 학생 자신, 학생, 학생 기 살려줬어야 되는데.
아니 원래 이리저리 더 있었는데 이제.
그치. 거의 다 왔었는데.
아, 그래. 네.
얘들아 봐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는데 일단은 그냥 쭉 리뷰를 해보자. 결국 뭘 배우기 위한 그 앞에 과정들이었는가. 잘 생각을 해봐. 중복조합. 첫 번째 중복조합. 중복조합은 뭘 배우기 위함이었어?
정복 정복조.
어, 중복조합을 배우기 위함이었어. 걔 혼자 단독이야? 아, 진짜로 걔 혼자 단독이야? 그래서 그럼 이항정리를 배웠지. 이항정리가 뭐야?
이항
이항정리 그래도 한 번만 다시 쓰고 가자.
사백만.
이항이 항이 몇 개야? 너희가 A 플러스 B의 N승 여기까지만 해도 생각하면 이항정리가 머리에 남은 거야. 그럼 아 씨발 얘를 어떻게 전개를 했었는데 어떻게 정리했어? 엔씨 R 곱하기 A에 N-R승 곱하기 B R승하고 얘네들 다 뭐 했다고? 시그마 R은 영부터 N까지 이렇게 생긴 게 이항 정리지. 그러니까 얘는 누구 때문에 나온 거냐면 얘를 이항 계수, 우리가 조합을 생각하면 이항을 생각을 해라 를 위해서 누구 때문에? 저기 뒤에 나오는 그치, 이항분포 때문에.
이항 확률.
어 좋아 좋아. 이항분포가 보니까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는 확률분포니까. 됐어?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 다음 단원이 조건부 확률이었지. 그럼 조건부 확률은 왜 배웠어? 우리가 독립종속 따지려고 배웠지. 그러니까 결국 독립 때문이잖아. 독립은 왜 배웠어? 독립시행의 확률 때문에 배웠지. 그 독립시행의 확률은 누구 때문에 배운 거야? 이항분포 때문에 배운 거지. 됐어? 됐어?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누구 때문이야? 이항분포 때문이야. 왜냐면 현실적으로 자료조사들은 다 이항분포일 거 아니야. 이산확률 분포들을 조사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연속확률 분포는 왜 배웠어? 이 이산확률 분포에서 구간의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연속확률 분포를 따다가 쓴 거지. 됐어? 그래서 모든 게 다 누굴 위함이었다고? 이항분포를 위함이었다고? 그래서 너희가 머릿속에 이, 내가 그래서 이항분포만 개념 외우라 그랬지. 아니 그 깡으로 외우라 그랬지. 진수 옆에 있는 연명계열. 이항분포가 뭐야?
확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는 확률.
그렇지.
와.
오.
진짜 멋있다. 좋아하는 왜 이렇게 범위를
그래서 독립시행의 확률을 따르는 확률 분포, 아, 이항분포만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도 확통에서 배웠던 개념들을 다 확장시킬 수 있다고. 근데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뭐만 더 배운 거야? 통계적 추정만 배운 거지. 통계적 추정은 뭐야? 이것도 현실적인 걸 배운 거지. 어떻게 현실적인 거? 실제로 자료조사를 할 때는 표본조사를 할 수밖에 없다고. 표본조사를 하고 모집단을 예측을 할 수밖에 없다고. 됐어? 근데 이걸 예측하는 방법이 두 가지였던 거지. 그냥 표본들을 가지고 직접 예측을 하는 거랑 걔네들을 비율을 써서 예측을 하는 거 두 가지를 그냥 배운 것 뿐이야. 그래서 머릿속에 요 정도만 자리 잡고 있어도 내년에 확통 다시 할 때 조금은 편할 거야. 됐어? 끝. 나만 끝? 얘들아 나만 끝? 너네 안 끝? 박수 치지 마. 너네 문제 풀어야 돼.
어.
알타리.
역시 풀이다.